아기 돼지 한 돼지 이거 죽겠습니다. 아기 돼지 한 돼지 이거 죽겠습니다. 이거? 이거?
어, 읽어줘요.
이거? 아기 돼지 삼대 돼지 돼지 돼지. 아기 돼지 하는 데는 물부터 엄마가 읽어주세요.
어, 수아 알잖아. 아기 돼지 삼형제 지금 어디 가고 있어? 엄마가 가서 뭐 하라 그랬지? 가서 집을 지으라 그랬어요.
하고 있는데 엄마가
응, 어?
엄마 갔다 올게 말고
응,
발식을 할 거라고 했어요.
응.
아기 돼지 사는 데는 물론 F가 말했어요. 나는 겉돌집에 있거다.
그게 몇째 돼지예요? 벽돌집 짓는 거? 첫째 돼지 뭘로 지었죠?
벗도요.
볏짚, 볏짚.
벗지.
둘째 돼지는 나무로 지었죠?
나무요.
셋째 돼지는요?
몰라요.
벽돌로 지었죠? 첫째 돼지가 지은 벽돌집, 볏짚 집에 늑대가 나타나? 어떻게 했어요?
후.
그러니까 어떻게 됐죠? 어떻게 됐어요?
후 불었어요.
부르니까 어떻게 됐어요?
무너졌어요.
맞아요. 둘째 돼지네 집이 나무로 지었는데 늑대가 나타나?
후!
부니까 어떻게 됐지요?
망가졌어요.
무너졌어요. <gasps> 셋째 돼지는 뭘로 지었지요?
나무요. 나무요.
벽돌로 지었죠? 셋째 돼지, 셋째 돼지. 셋째 돼지 벽돌로 지었어요. 늑대가 나타나 후 불었는데 어떻게 됐어요?
안 묻어났어요.
맞아요. 안 무너졌어요. 그래서 첫째 돼지, 둘째 돼지, 셋째 돼지 모두 다 어떤 집을 짓고 살았죠?
벗어요.
벽돌집을 짓고 살았어요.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아니야, 이거 여기 남았어.
많이 남았어? 다 읽어줄 거예요?
네. 그때는 늑대가 나타나네.
아우!
아기 돼지는
아우,
이거 뭐야? 이거 누가 만들었어? 이거 누가 돼지가 뭐였어?
둘째 돼지가 나무로 짓고 잠을 자고 있어요. 그 다음 장에 늑대 나오겠다. 그 다음 장에 넘겨봐요.
무서워서 못하겠어.
무서워서 못 읽겠어요?
응.
늑대가 무서워요?
응.
알았어요.